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렘넌트들과 함께 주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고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하나님이 예비하신 다른 힘 얻으려 하오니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에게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관련된 모든 육신적인 것, 의식주에 관한 것들, 이것들이 필요하지 않사옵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그 복음의 비밀과 능력이 필요함을 고백하오니 이 시간 새 힘을 우리 각 사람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복음 누리는 비밀과 능력 속에서 모든 삶까지 다 되어지는 것을 확인하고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가 전부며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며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모든 것임을 오늘도 깨닫고 체험하는 시간이 되도록 사랑하는 고삼 렘넌트들의 오늘의 여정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영적인 그 세계에서 속한 모든 신령한 복과 힘이 회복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칠 대 여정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됩니다. 언약의 여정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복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고 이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축복을 누릴 것이냐 하는 것을 지금까지 쭉 얘기를 해왔어요. 그래서 이 복음 누리는 기도 속에서 어떻게 실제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삶을 살아갈 것이냐, 기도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이 기도하면서 언약 붙잡아야 된다는 얘기를 했고요. 이 언약 잡은 하나님의 자녀가 언약 여정을 가는데 우리는 언약 여정을 가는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다, 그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씨비디아이피의 언약을 정리를 해가지고 나에게 주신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자, 구체적으로. 그래서 이제 이 언약 붙잡았으면 여정을 가는데 남은 자로, 순례자로, 정복자로 그 길을 가는 속에서 어, 그 길을 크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해봤거든요. 남은 자로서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에서 시작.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시작하는 것. 이게 첫 번째 여정이라면, 두 번째부터는 이제 그렇다면 내 현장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남을 것이냐에 대한 내용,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나를 어떻게 살릴 것이냐에 대한 내용, 그것을 남는 자, 살아남는 자, 현장에서 어떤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살아남는 자의 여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럼 이것을 가지고 앞으로 세계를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나 외에도 다른 제자를 찾아서 남을 자를 어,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것이냐, 남을 자의 여정으로 남을 자를 찾아 세우는 전도 운동의 여정.
그럼 맨 마지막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서서 천국의 보좌에 앉기까지, 그때가 되기 전까지 이 땅 사는 동안에 무엇을 드릴 것이냐, 무엇을 남길 것이냐. 그래서 남길 자의 여정, 이렇게 분류를 해봤어요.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의 여정이다. 이것을 디테일하게 일곱 가지로 나눠가지고 앞으로 얘기를 할 건데요. 그 칠 대 여정이라고 하는 여정의 첫 번째가 남은 자의 여정이고, 이 남은 자의 여정의 시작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셔서 나를 살리시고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스타팅 포인트예요. 이게 모든 것의 시작이에요. 우리의 여정의, 우리 인생 여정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말씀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내 속에 들어오셨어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내 속에 들어오셨어요. 언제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영접한 그때부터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남은 자 렘넌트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멸망 속에서 건짐을 받은 남은 자를 렘넌트라고 해요. 그래서 성경에는 렘넌트라는 단어가 계속 나와요. 물론 한국어 성경에는 렘넌트라고 암만 검색해도 안 나오겠죠. 영어 성경으로 검색해보면 렘넌트라는 단어는 계속 나와요. 왜냐? 남은 자라는 말이에요. 근데 성경은 남은 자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많이 다뤄요. 특히 선지서에 보면 남은 자 얘기가 계속 나와요. 그 선지서에 나오는 남은 자 사상, 렘넌트 사상을 신학적으로도 이건 얘기를 하거든요. 어, 다락방뿐만 아니라 밖에 일반 신학에서도 렘넌트라는 개념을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바울이 그렇게 중요하게 얘기를 하거든요. 로마서 십일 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그때도 그때와 같이 지금도 남은 자가 있느니라, 렘넌트가 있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남은 자를 찾아서 세울 것이다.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다 라는 얘기를 바울이 했어요. 그런 이야기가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구약 처음부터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선지서에서 많이 얘기를 했어요. 요엘서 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요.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라. 그래서 피할 자 있다. 남을, 남은 자가 있을 것이다. 그 사람을 보고 렘넌트라고 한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어떤 멸망과 어떤 재앙 속에서도 결국 살아남게 될 것인데 그 남은 자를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스바냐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그 지경은 이스라엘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래서 멸망당해야 되는데 다 멸망당하고 있는데 멸망 안 당하고 건짐을 받은 살아남은 자, 구원받은 자, 구출받은 자가 바로 남은 자, 즉 렘넌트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 남은 자를 보고, 이 렘넌트를 보고 그루터기로 비유를 했어요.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에 어, 그 중에 십분의 일이 남아있을지라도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것 같이, 그 중에 십분의 일이 남아있을지라도 이것까지도 삼켜진 바 될 것인데, 그러니까 십 퍼센트도 안 남게 된다는 거거든. 근데 그 중에서 그루터기가 남을 것이다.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가 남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그루터기가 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바로 이 땅의 그루터기다. 하나님은 거룩한 씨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가 그루터기가 되게 하시고 거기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지금 하고 있는 틀린 각인 뿌리 체질로 오랫동안 사실은 다른 것으로 꽉 차 있는 그것 가지고는 세계를 살릴 수 없으니까 선민사상, 율법사상, 종교활동 여기에 잡혀가지고 못 빠져나오는 사람 가지고는 세계를 품을 수가 없죠. 우리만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렇게 선민사상 가지고 있고 복음 대신 종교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 어떻게 세계를 살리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세대가 쓸려나가도록, 그 세대가 꺾이도록, 그 배임을 당하도록 만드는데, 그러나 그루터기를 남기고 복음의 뿌리를 가진 그루터기에서 새 싹이 나도록 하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사야 사 장 이 절에 보니까요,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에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다 그랬어요. 그 그루터기에서 새 싹이, 새 순이 날 것을 말씀한 거예요. 이게 결국 나무가 되죠. 그래서 그 새 싹이 자라서 나무가 되고 결국에는 숲을 이루는 역사가 나오게 될 것이다. 그래서 성경 이사야 삼십이 장에도 보면 여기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했어요. 이사야 삼십이 장에 십, <coughs> 십오 절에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래서 그루터기가 싹으로, 싹이 나무로, 작은 나무였는 줄 알았는데 어느 날 숲을 이루고 세계를 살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그루터기예요. 어떤 사람이냐? 구원받은 남은 자예요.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돼요? 위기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살아남는 자, 시대를 향해 남을 자, 미래를 향해 남길 자로 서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다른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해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계속 제자를 남기게 될 것을 말씀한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나 혼자 시작한 것 같은데, 그러나 세계를 살릴 제자들, 세계를 살릴 남은 자 팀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이 여정의 시작이 어디에 있습니까? 구원에서부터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서 육 장 일 절 이 절, 은혜 베풀 때 너를 도왔고 너의 구원의 날에 너를 알았다 하셨으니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구원의 날이다. 그 날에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된다. 여러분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고, 그 렘넌트의 여정은 여러분이 구원받았을 때 이미 시작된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이 남은 자에게 주시는 구원의 여정을 두고 오늘 본론에서 이야기를 같이 나눌 거예요. 희린이 와서 반갑고, 자, 그래서 채팅창에 메시지 있죠. 성삼위 하나님은 첫 번째, 지금도 역사하고 계세요. 성부 하나님의 역사를 영원히 변치 않는 말씀 속에서 우리 누릴 수 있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 영영이 서리라 했으니까 그 말씀 속에서 우리는 성부 하나님의 역사를 찾아내고 집중하고 누릴 수 있어요. 성자 하나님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비밀과 권세 속에서 우리가 오늘도 누릴 수 있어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팔 절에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뱀을 집어올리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낫게 될 것이다. 이 역사를 하나님이 예비하셨다는 거죠. 세 번째, 성령 하나님의 역사, 지금도 베푸시는 능력 속에서 누릴 수 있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까지 증인될 거니까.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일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복음으로, 능력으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시려고 하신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을 만나야 인간은 살아요. 그죠? 그 하나님 떠나면 인간은 죽어요. 근데 우리는 원래 하나님을 떠났었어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떠난 죄인으로 태어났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구원을 베푸신 거예요. 그게 두 번째예요. 자, 이 모든 언약에 나를 통해서 세계가 살아나는 그 언약의 거대한 여정의 시작은 구원이라고 했죠. 구원은 뭐예요? 성삼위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세요. 그 하나님을 내가 만나야 돼요. 두 번째, 그래서 그 하나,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구원이라고 한다 했죠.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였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고 하나님과 함께 하면 살고 하나님과 함께 하면 행복해요. 반대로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는 행복이란 게 없어요. 하나님 떠난 인간은 죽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하나님께서 완벽한 약속을 주셨는데, 나는 너와 함께 하겠다. 나는 너를 떠나지 않겠다. 네가 나를 떠나지 않으면 나는 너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 그걸 약속으로 주신 것이 선악과인데 그 약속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고 마귀의 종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래서 인간은 멸망에 빠지게 된 거죠. 하나님 떠난 인간, 범죄한 인간, 결국 마귀에게 장악당한 인간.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영원히 문제에 빠져서 시달리고 고난당하다가 결국 지옥에 가는 거죠. 그게 인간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내셔서 인간 스스로는 절대 해결 못하는 줄 알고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푸사 인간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신 거예요. 참 왕으로 사탄의 권세 깨뜨리고 참 제사장으로 모든 죄의 저주에서 해방하고 참 선지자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셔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이루셨죠. 다 끝내셨어요. 십자가는 그런 능력의 십자가고 그 능력의 복음의 비밀이 담겨있는 하나님의 은혜죠. 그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때부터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함께 하시는 거죠. 고린도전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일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께서 내 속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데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임마누엘을 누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죠? 공간 초월해가지고 여기 지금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각자 현장이 있지만 그 현장 초월해가지고 오늘 우리는 온라인으로 모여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누리는 거죠. 그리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하나님과 함께 하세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세요. 계속 함께 계세요. 모든 문제 속에서도 항상 함께 계세요. 모든 고난 속에서도 함께 계세요. 모든 답답한 일 속에서도 함께 계세요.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모든 은혜 속에서도, 모든 축복 속에서도, 모든 고통 속에서도, 모든 문제 속에서도, 모든 응답 속에서도 항상 변하지 않고 함께 계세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합쳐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세요. 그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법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신분이 된 거예요. 구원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신분이 됐다. 그럼 우리는 그 사실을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누림으로써 여정을 걸어가는 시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내용 여러분 잘 알죠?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의 내주, 성령의 인도, 성령의 역사 누리는 신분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보혜사 성령 보내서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하겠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성령으로 가르치고 깨닫게 하고 생각나도록 만들겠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하겠다. 성령의 내주와 성령의 인도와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너희가 지금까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기도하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어떻게 됩니까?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성령을 보내신다. 성령으로 역사하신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늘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서 우리 귀한 렘넌트들, 하나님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주신다 했으니까요. 성령 내주, 성령 인도, 성령 역사 우리 누릴 수 있다. 두 번째, 이 신분에 따라서 권세가 나오죠. 천사가 동원되고 사탄이 결박되고 하나님 나라 배경 누리고 세계를 살리는 거죠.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모든 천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섬기라고 보내셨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천국의 시민권이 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을 수 있도록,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신 우리 주님이 이십팔 장 이십 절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계신다. 이게 우리의 권세죠. 성령 내주, 성령 인도, 성령 역사, 천사 동원, 사탄 결박, 하늘 배경, 세계 정복. 이 권세, 이 신분 권세 누리는 기도가 우리 속에, 여러분의 정시 기도 속에 가장 편안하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여정 시작을 어떻게 가느냐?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영원한 배경이라는 사실을 묵상하고 누리는 것에서 시작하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나를 버리지 않는 하나님, 나를 붙잡고 나를 떠나지 않으시는 하나님, 나를 영원히 떠나지 않으시고 내 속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보혜사, 아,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실 것이다. 영원히 함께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할 건 뭐예요? 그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배경으로 지금 나와 함께 계심을 자꾸 기도로 묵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이걸 너무 잘했잖아요. 시편 십팔 편에 다윗이 여호와께서 나의 어떤 배경이시냐, 나에게 여호와는 어떤 분이시냐 하는 것을 묵상하는 내용이 나오죠. 십팔 편 일 절부터 보니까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가 나의 힘이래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니 내 원수들에게서 내가 구원을 받으리로다. 모든 원수에게서 구원을 받고 구조받고 구출받고 구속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은혜 누릴 수 있도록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배경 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다윗이 고백하죠. 시편 이십삼 편 여러분 잘 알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난 아무 부족한 것이 없다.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지 않느냐. 내 영혼 소생시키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지 않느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녀도 나는 안 두렵다. 왜냐? 주의 지팡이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지켜주시니까. 내 원수의 눈앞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어주셔서 나를 남은 자로, 렘넌트로, 전도자로, 시대 살릴 주역으로 축복해 주시고 사용해 주시는데 내 잔이 너무 넘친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영원히 나를 따르리니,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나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 나의 배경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시편 육십이 편에 다윗은 또 고백합니다. 어, 나의 영혼아, 자기 영혼에 대해서 명령하는 거예요. 자기 영혼을 보고 명령하는 거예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구원이, 나의 소망이 오직 그에게서 나오기 때문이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나의 구원과 영광 하나님께 있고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이시다. 나의 마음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토해놓으면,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나의 배경 되셔서 나를 영원히 지키실 것이다. 다윗의 고백이에요. 다윗의 우리를 향한 메시지예요. 우리가 이건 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 마칠게요. 우리 사랑하는 여기 있는 모든 렘넌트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것을 감사로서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나님 함께 하시게 됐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로서 날 위해 죽으셨잖아요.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셔서 주님 영접하는 우리 속에 계시게 됐잖아요. 그 바람에, 그 덕분에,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멸망당하지 않은 남은 자, 그루터기 되어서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를 나를 살리신 그 복음 안에서 또다시 확인하고 묵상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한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 귀한 렘넌트들이 오니 한 명 한 명 주님 붙잡고 힘을 주시며 재앙시대, 어두운 시대 속에서 빛을 발하는 그리스도의 증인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한국의 사백 개 대학과 세계 이만 개 대학과 서밋 현장들이 다 재난 속에 있습니다. 멸망 속에 있습니다. 복음이 없어져 가고 다른 것으로 변질되어 가면서 교회는 문을 닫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이 시대 위에 필요하오니 성삼위 하나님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게 하옵시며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우리의 여정을 시작하는 귀한 남은 자 렘넌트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성삼위 하나님 부어주신 은혜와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신분과 권세가 최고로 누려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한 주간 사랑하는 렘넌트들의 여정을 우리 주님 손에 부탁하오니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완전히 결박되어 떠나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